피디님 여자친구 없으시죠?
닮지 않았어요, 좀?
얘만 모자이크.
실망되고 싶어?
경기도 안양시의 한 오피스텔.
네, 안녕하세요.
어씨. 안녕하세요.
어, 이제 막 일어나셨나 봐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하는 전형적인 대학생의 모습이다.
저, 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거 전등이 왜 이렇게 깜빡거려요?
인스타 감성이에요.
문득 그녀의 인스타 알고리즘이 궁금해진다.
아, 진짜 개피곤하네, 진짜. 씨. 아, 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알겠죠? 아, 몇 시지? 지금부터 보미의 학교 가기 Get Ready With Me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장을 하기 전에 렌즈를 낄 겁니다.
렌즈가 없으면 나갈 수가 없나 보다.
아씨, 아, 오늘 왜 이렇게 부었지? 피디님, 저 저번에 미팅할 때 저 이렇게 안 생겼는데 오늘 진짜 개 붓지 않았어요? 어제 사실 라면 먹고 잤거든요.
그때랑 똑같아요.
감사해요. 어때요? 저 야생동물 같죠?
자기가 여우인 줄 아나 보다.
여기 애들이 제일 예쁘다고 했어요. 이거 끼고 가면은 애들이 다 예쁘다 그래요. 모르는 사람까지. 어? 잠깐만요. 저 진짜, 진짜, 진짜 빨리 가야 되거든요.
보미 씨는 오늘도 지각인가 보다.
피디님 오, 오시, 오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저 진짜 진짜 빨리 가야 돼요.
저도 이거 탈 수 있어요?
몰라요. 아, 될걸요? 몰, 몰라요?
보미 씨는 아는 게 뭘까?
되나? 아, 걸어오세요. 아니면 <laughs> 진짜 진짜 이거 놓치면 저 이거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저 지금 지각, 지각할 뻔했어요, 피디님. 저 진짜.
수업이 끝나 시끄러운 교실. 채린 씨가 옷 고르는 걸 도와주는 보미 씨와 서연 씨다.
야, 그냥 딱 봐도 일 번인데.
왜 묻는 거야? 스퀘어넥 안 어울린다고 내가 진짜 몇 번을 말해.
다시 한번 자세히 볼까?
하, 자세히 봤어, 일 번.
일 번. 아니, 이거는 또
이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딱 이 가디건 입으면 너무 어울릴 것 같지 않아?
무슨 소리야? 내가
시끄러운 원인을 찾은 것 같다.
안 돼, 안 돼.
빌려줘, 빌려줘 한 번만.
아니, 기장 애매하고 일단 너랑 겁나.
나.
아 근데 근데 아니 이런 건 남자 의견 물어봐야 돼.
고집, 고집.
피디님 이거 어때요? 일 번, 이 번 뭐가 더 이뻐요?
아무래도 대답을 잘해야 할 것 같다.
저는 이 번이요.
아 그쵸, 역시 피디님 보는 눈이 있으시다.
피디님 보는 눈 없다. 피디님 보는 눈 없다.
그럼 난 피디님의 픽대로 이 번.
여자친구 없을 것 같아.
이 번 사야지.
여자친구 없을 것 같아.
여기 쇼핑몰 제품인 것 같은데?
야, 나 근데 다음 주에 나도 여행 가는데?
왜 다들 여행을 가?
여행 어디 어디로?
나 빼고?
누구랑?
친구들이랑.
잠깐만. 친구, 드?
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채린 씨.
남자 사람이 있긴 하지.
잠깐, 근데 너 이대로 입고 갈 거 아니지 혹시?
아, 설마 서연이가 생각이 있지.
아니 뭐 이대로 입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편하게 입고 가야지 여행 가는데.
야, 너
피디님 이렇게 입고 여행 가는 거 어때요?
바다의 남자 입장으로 보면은 조금 그렇죠.
피디의 검은 속내가 보인다.
남자의 눈이 정확해.
피디님이 말씀하시잖아.
바다도 약간 좀.
조용히 해줘. 조용히 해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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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갈매기 소리 들려. 근데 막 걷다가 우리 초코에몽 사러 갈래? 이러면 바로 그냥.
아니 무슨 코에몽이야.
서연 씨는 오늘 어른의 세계를 배워간다.
야, 초코에몽이 요즘. 근데 인공 눈물 있는 사람 있어?
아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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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까부터 눈이 계속 건조하네.
오, 오.
지르.
슬픈 얘기 하나 해줄까?
아, 그, 아, 뭐, 좀 그냥.
나 울려봐. 나 진짜 잘 안 울어.
하, 진짜 슬픈데 감당 가능?
아, 감당할게.
그래. 일단 피디님 얼굴을 봐.
피디의 얼굴을 보고 인신공격을 하는데
하지 않아. 아, 나 렌즈 픽업해야 돼.
렌즈? 피고, 어, 저 하러 가면 되지. 저 가는 길 있잖아.
택배는 안 되는 거야? 아니, 뭐 맨날 찾아.
택배 돼.
어?
택배 안 돼. 의료기기라서 불법이래.
그날 채린 씨의 세상은
불법이요?
응.
무너졌다.
어.
는 되던데? 헉, 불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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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나 퇴학당해?
아, 설마.
야, 지금 이거 촬영해도 되는 거야?
아, 아, 피디님 죄송,
아니, 피디님, 얘.
피디님 신고하시면 안 돼요.
진짜 죄송한데, 저 죄송한데 좀 잘라주세요.
아니, 그냥 얘만 모자이크 처리하고 약간.
아니, 모자이크가
아니,
벌써부터 손절각을 잡는
중요한 게 아니라.
모자이크하고 음성 변조.
보미와 서연.
의료기사법 제십이 조 제오 항에서는
온라인 배송이 안 된다는 말을 길게 말하는 서연 씨.
규정하는 바.
어, 그래서 그래서 안 된다는 거지.
어, 안 된대.
아, 나 몰라. 밥, 밥 하여 먹으러 가자. 아, 나 당 떨어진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어.
야, 그러면 밥 먼저, 렌즈 먼저.
아니, 지금 열한 시가 살짝 일러가지고 어, 렌즈 먼저 픽업을 하고 그러고 밥을 먹자.
렌즈 먼저, 렌즈 먼저, go go go.
밥보다 렌즈가 중요한 보미 씨다.
아, 당 떨어져. 긴장했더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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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얘기했어? 어, 그래, 강원도 가 보지.
아, 나 다른 것도 살까?
건대에 있는 윙크 매장으로 간 보미와 친구들.
커요.
아, 나 돈 없는데 다른 것도 사고 싶어.
아니, 너 돈, 돈 얘기 그만해. 너 알바도 안 하잖아.
이거 뭐야, 이거 포카야?
아.
투명한데? 릴리 크리스티.
아, 미친. 야, 그 눈에 대보는 건가 보다.
윙크에는 투명 포카가 있다.
우와.
아, 우와, 야, 요즘 세상 좋아졌다.
이게, 아, 이게 사기 전에 눈에 대보는 거야?
아, 진짜 계속 밀고 오네, 진짜.
이거 가져와도 되는 거야?
피디님, 저 뭐가 예뻐요?
피디님, 저는요?
두 분 다 너무 무서운데요. 눈이 색이 달라져가지고.
피디님 여자친구 없으시죠?
피디는 이날 이후 퇴사했다고 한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그런 말 하면 안 돼, 여자한테. 아, 그니까, 나 요즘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아유.
법적으로 렌즈
도수검사를 여기서 왜 해?
아, 여기 도수검사 하는 기계 있잖아.
매장에서는 무료로 도수검사가 가능하니 참고하면 좋을 듯하다.
혹시 시력 검사 돼요?
도수검사를 여기서 해도 돼?
어, 가능하세요? 렌즈 끼고 계세요?
네, 렌즈 빼야 돼. 네.
네, 이쪽에서 렌즈
아,
개 이뻐 진짜.
눈 건강을 위해 렌즈는 깨끗한 손으로 사용해야 한다.
이거 도수검사 안 해봤어?
이렇게 한번 써보실게요.
도수 검사를 하는 채린 씨다.
아 뽀로로 같아. 아 존나 웃겨.
오. 이거 제가 낀 렌즈예요? 닮지 않았어요, 좀?
채린 씨보다 도수 검사가 시급해 보이는 보미 씨다.
선생님, 두 분 닮은 것 같지 않아요?
피디님 좀 눈이 이상한 것 같은데 피...
야, 나 눈 더 나빠졌대. 마이너스 육이야 지금.
어?
그러고
그 사람 눈이냐?
오? 너 아까 너 아까 몇이라 했지?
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육이래. 나
아니 야,
채린 씨는
앞이 왠지 왠지 너무 안
여기서 어떻게
아무래도 세상을 흐리게 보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보이더라고. 내가 요즘에 앞이 눈에 뵈는 게 없어.
너 언제 듣길래
저 요걸로 아까 그 시력 잰 거 그대로 주세요.
보신 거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이만 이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결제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기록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도 돼요?
네, 가져가셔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해, 뭐해?
데이, 데이지. 아니 렌즈 케이스 보고 있는데 피디님 얘 이름 뭔지 알아요?
아, 이거 렌즈 케이스야?
돌리야?
멀리 아니야?
이게 데이지 아니야?
뭔 소리야, 데이지잖아.
돌리. 얘 대학교 어떻게 다녀?
아, 나, 나 숱이야, 숱이야.
뭐 원데이야?
얘들아? 너희 샀잖아.
너 이쁘지 않아? 내가 끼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이건 모델분 예쁘신 거잖아.
아니, 너희 샀잖아.
오은영 박사님의 심정을 이해하게 된 서은 씨다.
배고파, 배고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남의 영업장.
내가 구라치고
궁금해서 궁금해서 그냥. 근데 나도 렌즈 아까 살 걸 그랬나?
의유 사지. 아까 진짜 렌즈 매장에 몇 분이나 있었는데 계속 안 사.
이거 너 아까 샀지? 내 거 이거 이거 껴볼래? 이거 뭐였더라? 엠버 브라, 엠버 브라 브라운색인데 껴볼래?
브라운은 둘째치고 야, 마이너스 육 점 영을 내가 어떻게.
모든 게 자기중심인 채린 씨.
좋은 애한테.
야, 미안하다.
어, 렌즈를 좀 투명 말고 컬러로 사고 싶은데 퍼컬을 몰라.
근데 뭐 딱히 상관 있나? 포컬이랑?
아, 근데 퍼컬 진단 받으면 확실히 값어치를 해. 쓸 데가 많거든.
그렇긴 해. 나도 포컬 받고 완전 헤매 다 바꿨잖아.
어, 피디님 그 퍼컬 테스트 받아보셨어요?
이번 연도 건강검진 안 가가지고
귀를 의심하는 보미와 친구들.
아, 아니, 아니 맞잖아. 맞는 말이잖아. 퍼컬이 뭔진 아시는 거죠?
아, 아마 문제 없을걸요, 저?
문제가 많아 보인다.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그 퍼컬이 뭐냐면 퍼스널 컬러라는 건데 이게 톤이 크게 세 가지, 세 가지 있어요.
다행이다. 뭐지?
Warm tone, cool tone, 아 그리고 그 딱, 딱 피디님 톤인 게 그, 그 메가톤.
한 삼십팔, 사십, 사십팔까지 한 삼십. 아니 그냥 다 키울까?
에일리언이요?
점점 사람이 아닌 무언가가 되고 있다.
뭐, 뭐 에일리라고? 에일리. 뭔 소리?
내가 너희들이 안 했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데 과제 제출하고 온 거지?
뭐하네?
대답이 없는 걸 보니 아무래도 과제를 안 한 모양이다.
과제 제출. 그 전공 과제 있잖아. 야, 이거 두 달 전부터 교수님이 얘기한 거야.
미친, 오늘이야. 오늘 이십칠 일. 아,
드랍하고 싶은 마음이 보이는 보미다.
시간 남았다.
아씨, 미친.
일어나라.
야야야, 빨리 빨리.
나 안 해.
야야야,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 가서 하면 돼. 피씨방 가가지고 레포트 다 쓰가지고 풀어 쓰고.
하지 말자.
야, 가자. 야야, 너가 못 샀어.
하지 말자.
내가. 가자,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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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어.
과제를 하러 가는 보미와 친구들이다.
야, 안 되면, 야, 안 되면 우리 F야. 아, 야, 나 천재다. 빨리 가자.
아, 나 진짜 개귀찮아, 미친.
서른.
어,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네, 찾아도 같이
잠깐만요.
아 이건 솔직히 셀카
진짜, 진짜 렌즈가 없어졌어요.
옷이나 막 이런 데 붙을 수도 있어요.
과자 같은 거.
와, 진짜 떨어질 줄 몰랐네.
돌려봐, 카메라.
와,
근데 카메라 시점으로 봐도 안 보였어. 떨어지는 거.
와, 진, 진짜 어디 갔어, 갑자기.